어, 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아, 여기로, 여기 앉으시면 되세요. 네. 어, 제가 아까 전화로 일단 시간표랑 금액은 다 안내를 드렸, 네?
아, 근데, 어, 시합 혹시 나갈 수 있나요?
아,
아, 네, 그럼요. 네. 아니, 제 친구들 중에 주짓수 하는 애들이 좀 많은데, 저도 시합 나가고 싶어서, 혹시 흰 때는 시합 못 나가나요, 해서.
음, 어, 시합 나가실 수 있죠, 당연히. 벨트 나눠서 하기 때문에.
아, 나갈 수 있어요? 어. 제일 빨리 시합 나가신 분은 얼마 만에 나가셨어요?
제일 빨리 나가신 분은 일 개월?
일 개월 안에 나가도 상관이 없네요?
네네네. 일단 운동을 좀 일주일 정도는 그래도 해보시고, 기본기나 떼시고.
알겠습니다.
네네네.
어, 그러면 등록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작성해 주시면 되세요. 코치님, 수민씨 이번 주 한 번도 안 왔지?
에?